58. 점프, 점프. 복부 짧게. 그렇지, 이제 몸이 뜬다. 자, 이제 돌아서 한번 와봐. 그 상태로. 조금, 주먹 좀 더 벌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깨에 힘 빠지죠? 그렇지. 팔꿈치가 이제 붙잖아, 이제. 살짝만 더 붙여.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. 그렇지. 어깨 같이 치고. 자, 돌아오세요. 어깨 조금 쳐도 돼. 봐, 손이 바깥에 또 나간다. 붙여서. 그렇지. 그렇지.